토이천국입니다. 오늘은 LEGO 배트맨 무비죠. 신나게 붙여보자 배트맨 스티커 놀이북에 대해서 리뷰 및 시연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떼었다 붙일 수 있는 스티커 220개 이상이 들어있다고 되어 있네요. 자, 그러면 스티커를 붙이기 쉽게 떼어내고 바로 시연 시작해보도록 할게요. 웨인 저택에 온 여러분 환영합니다. 고담시 외곽 아캄 정신병원과 가까운 곳에 거대한 웨인 저택이 자리 잡고 있어. 그 저택은 견고하게 수천 개의 벽돌로 만들어져 안에 사는 사람들과 그들의 비밀을 지켜준단다. 마스터 웨인, 도시에서 배트맨을 부르는 배트 시그널을 보냈습니다. 그래요? 바로 출동해야겠군. 알프레드, 내 배트 수트를 당장 갖다 줘요. 자, 배트 수트 당장 갖다 드리겠습니다. 짜잔. 이렇게 붙여서. 자, 배트맨이 됐어요. 그 다음 장으로 넘어갈게요. 자, 아캄 정신병원에서 탈출한 조커. 조커와 할리퀸이 아캄 정신병원에서 탈출하고 있어. 설마 그들은 고담시를 정복하려는 걸까? 조커가 부른 다양한 악당들을 스티커로 붙여봐. 조커, 지금 네 모습 너무 웃겨. 그래, 마음껏 웃어. 그리고 어서 내가 고용한 갱들을 불러줘. 스티커를 붙여서 다양한 악당들을 꾸며봤고요. 그 다음 출동 스커틀러. 이제 곧 스커틀러가 출동할 거야. 웨인 저택의 동굴 배트케이브 위를 날아다니는 물체들과 스커틀러의 출동 장면을 스티커로 표현해봐. 오, 드디어 악당들을 혼내주러 갈 시간이다. 나보다 그 일을 더 잘할 사람은 없지. 하하하. 오늘 오후에는 차를 좀 늦게 내와야겠군. 스커틀러랑 또 스커틀러 위를 날아다니는 물체는 저 박쥐였어요. 자, 다음 장. 도움의 손길. 고든 형사가 배트맨을 도와주려고 급히 달려왔어. 다급히 달려왔어. 다크나이트를 도울 수 있는 다른 사람들을 스티커로 붙여봐. 그리고 배트맨이 물리쳐야 할 악당들도 함께 스티커로 붙여볼까? 배트맨 도와줄까요? 고마워요. 같이 힘을 합하면 악당들을 물리칠 수 있어요. 자, 배트맨이 생각하는 악당은 조커였고요. 다른 두 명의 조력자도 함께 스티커를 붙여봤어요. 자, 그 다음 클레이페이스와의 결투. 진흙괴물 클레이페이스는 배트맨을 별로 좋아하지 않아. 진흙괴물의 몸을 스티커로 완성해봐. 그리고 배트맨이 괴물의 어디를 공격하면 될지 도와줘. 그아, 정말 나를 이길 수 있다고 생각하나? 물론이지. 너는 배트맨이니까. 배트걸과 로빈이 배트맨을 도와줄 수 있도록 스티커를 붙여봐. 모든 사람과 물건을 총동원해 배트맨을 도와줘. 자, 그럼 진흙괴물과 또 도와줄 조력자들 스티커 붙여볼게요. 자, 배트걸, 로빈 이렇게 도와주게 스티커를 붙여봤고요. 그 다음에 진흙괴물 클레이페이스도 이렇게 완성을 해봤어요. 자, 다음 장. 독으로 가득한 동굴미로. 악당 포이즌 아이비가 독의 동굴로 배트맨을 공격하고 있어. 그런데 독의 동굴에 또 다른 악당들이 숨어있지 뭐야? 스티커를 붙여서 누가 숨어있는지 알아내야 해. 그리고 다크나이트가 어떤 길로 가야 할지 안내해줘. 난 독의 동굴 미로를 어떻게 헤쳐나가야 하는지 잘 알고 있지. 역시 난 천재야. 하하하. 자, 그럼 일단 스티커 먼저 붙여볼게요. 자, 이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. 자, 이렇게 이쪽으로 가볼게요. 이렇게 쭉 이렇게 잘 가고 있는 거겠죠? 자, 이렇게 쭉쭉. 자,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도착! 한 번에 도착을 했네요. 자, 다음 장. 고담시의 밤하늘을 날다. 배트맨이 멋진 배트모빌을 타고 최고 속력으로 고담시 하늘을 가로질러 날아가고 있어. 스티커를 붙여서 적의 공격으로부터 배트맨을 보호해줄 배트모빌을 완성해봐. 난 최첨단 무기를 갖춘 이 차를 타고 특수작전을 수행하지. 잠잘 시간이 없을 만큼 바쁜 나에게 꼭 필요한 차란다. 차 완성해볼까요? 배트모빌 완성해봤고요. 다음 장. 최악의 악당 베인의 공격. 사상 최악의 괴력을 자랑하는 악당 베인과 일당들이 고담시를 파괴하려 해. 스티커를 붙여서 악당들이 어떤 일을 꾸미고 있는지 알아봐 줄래? 이 배트맨이 악당들을 무찌르고 고담시를 반드시 지켜낼 거야. 이 악당을 빨리 찾아야 해요. 어디에 숨어 있는지 찾아줄래요? 수배 악당 조커. 악당들을 붙여봤는데요. 베인은 경찰차를 들어 올려서 도시를 파괴하려고 하고 있어요. 그리고 아까 조커를 찾아달라고 했죠? 여기에 숨어있는 조커가 저 여기 있었네요. 자, 이렇게 더 모든 시험 마치도록 할게요. 지금까지 LEGO 배트맨 무비 신나게 붙여보자 배트맨 스티커 놀이북에 대해서 리뷰 및 시연해봤는데요. 재밌게 보셨나요? 다음에는 또 다른 장난감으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할게요. 안녕히 계세요.
재미있게 보셨다면 저희 토이천국 채널 구독, 좋아요, 공유, 알림 버튼 꾹 눌러주신 거 잊지 마세요.